작년 시월에 미국 뉴욕으로 이민 왔다. 이민 절차만 중요하게 생각하느라 미국에서의 삶은 어떤지는 깊게 조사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막상 미국에 떨어졌을 때 이십일 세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나를 놀라게 한 직접 겪은 일들을 살펴보려 한다. 하우스. 미국 가면 한국의 아파트 층간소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줄 알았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게 할 줄 알았다. 당연하게 하우스에서 살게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현실은 돈이 없다면 오자마자 살게 되는 곳은 아파트 또는 콘도다. 뉴욕에서는 월세로 월 오천 불 이상 낼 형편이 안 되면 하우스에서는 살기 힘들다. 삼 룸 기준 월 이천삼백 불에서 삼천 불 정도 된다면 오십 년에서 백 년 된 콘도 또는 아파트에서 살게 된다. 웬만한 미국의 하우스나 콘도는 나무 기반으로 집을 지어서 층간소음이 한국 빌라보다 심하다. 위층에서 그냥 걸어도 삐가덕 소리가 다 들린다. 아무리 두꺼운 매트를 깔아도 소용없다. 한국 아파트 살던 때보다 뛰지마 소리를 더 심하게 하고 있다. 아랫집 이웃 외출 확인하고 뛰기 하고 있는 이 현실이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할 따름이다. 아파트에서 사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층간소음 때문에 경찰 출동하고 난리라고 한다. 그리고 집에서 물이 샌다. 비가 오니 알았다. 비가 많이 오면 이 정도로 물이 들어온다. 주인분한테 두 번 말했지만 고쳐준다고 하고 깜깜무소식이다. 난방 시스템이 히터 방식이다 보니 피부가 매우 건조하다. 결국 이렇게 됐다. 주변의 놀이터라도 가려면 기본 십 분 이상은 걸어야 한다. 그나마 아파트에 산다면 놀이터는 아파트 내에 있다. 오래된 집이다 보니 현관키가 열쇠로 되어 있다. 물론 좋은 집들은 똑같이 현관도 번호키로 되어 있지만 현관키가 옵션에 들 정도라니. 그리고 건식 화장실은 나에게 너무 불편하다. 크레딧, 내 신용도. 미국에서 나의 신용도 점수는 영 점이다. 모든 대출이 안 된다. 그래서 집을 대출을 받고 살 수가 없다. 나는 차를 대출로 살 수도 없어서 일시불 현금으로 샀다. 은행에서 대출 자체가 안 나오다 보니 자동차 딜러 샵에서 이런 제안을 한다. 이만 이천 불짜리 차를 보고 사러 갔는데 현금 이만 이천 불 내고 그리고 만 오천 불을 추가로 본인들만의 루트로 대출받게 해주겠다 한다. 그러면 갚으면서 내 신용도가 오른다고 한다. 무슨 멍멍이 소리냐 하면 인심 쓰듯이 조금 깎아준다고 한다. 신용도 쌓는다고 이 미끼를 무는 순간 생빚이 생기는 순간이다. 자리를 박차고 안 산다고 하니 결국 현금으로만 이만 이천 불에 사게 되었다. 이마저도 딜하느라 여덟 시간 걸렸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에 가서 계좌를 개설하면 신용도가 없어도 낮은 한도의 신용카드를 만들 수 있다. 웬만하면 장 보면서 신용카드 긁으면서 신용도를 쌓자. 일처리 속도. 주토피아 영화에 보면 주인공이 일처리하러 갔더니 나무늘보가 아주 천천히 오랜 시간 동안 일처리를 하는 웃긴 장면이 나온다. 여기 오면 바로 느낄 수 있다. 에스에스엔 발급을 위해 갔는데 기다리기만 세 시간 정도. 그리고 오 인 가족 등록해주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렸다. 한 사람 등록하더니 어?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자리를 비우더니 돌아와서 또 한 사람 컴퓨터에 서류 등록하더니 안경을 두고 왔네? 가져올게. 이런 식으로 네 번 이상 왔다 갔다 했다. 독수리 타법은 아닌데 속도는 거의 독수리 타법과 비슷하다.
운전면허 때문에 디엠브이를 가도 오래 걸리고 정부와 연락은 우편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일처리 하나 꼬여도 오래 걸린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나로선 너무 답답했다. 이 부분은 아직도 익숙해지지 않는다. 물가. 물가가 그냥 비싸다. 집세부터 시작해서 식자재 비용도 비싸고 오 인 가족 외식 한번 하려고 해도 많은 비용이 깨진다. 식자재의 경우 한국에서 한 달 장보는 비용의 두 배 이상 든다. 교통비도 버스 한 번 타는데 이 점 칠오 불 들고 환승은 일 회 인정된다. 영어 공부하러 버스 왕복 타면 칠천이백 원 돈이 나간다. 하이패스 비용도 만만치 않다. 와이프 오 일 출근 기준으로 이월 한 달 요금이 이백칠십오 불, 약 삼십육만 원 나왔다. 그리고 이 집은 전기로만 운영이 되는데 전기요금이 월 삼백칠십오 불, 약 사십구만 원 나온다. 히터를 최대한 아낀다고 아끼고 틀어서 저 정도 나온 거다. 아이들 등하원. 하우스가 많고 고층 건물이 많이 없다 보니 지형이 넓다. 마을도 넓다. 와이프가 출퇴근으로 차를 쓰고 있는 지금 나는 아이들 학교 등하원에 하루 두 시간을 왜건을 끄는 데 쓰고 있다.
아주 한국에선 씻지 않으면 식포도 안 나더니 아주 이제는 눈에 잘 보이고 있네.
스쿨버스는 아이들이 어려서 안 된다고 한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정말 끔찍하다.
아유, 지금 태풍 아유, 지금 머리 감고 나왔는데.
이 정도가 현재까지 살면서 느낀 불편한 사항들이다. 물론 돈이 많다면 다 해결될 일이지만 외벌이 생활 기준으로 보면 당장 부딪히는 일들이다. 그래도 아직까지 버틸만 하고 조금씩 이런 생활에 익숙해지고 있다.
하주야, 놀이터 나오니까 좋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무슨 특훈하노? <laughs> 소방관 특훈하노?